사도행전 24장 10절부터 23절까지 제가 먼저 10절 봉독하겠습니다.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12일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이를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보호의 날개 속으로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바울은 지금 가이사랴의 총독 벨릭스에게 재판을 받는 중입니다. 재판을 받는 이유는 예루살렘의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소했기 때문이에요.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요 앞에 있는 1절부터 9절까지는 이제 그 유대인들이 바울을 세 가지의 항목을 들어서 고소하는 그런 부분인데요. 첫 번째 항목은 소요죄입니다. 바울이 가는 곳마다 폭동과 소란을 일으켰다는 소요죄.
두 번째는 바로 불법 종교를 유포했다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의 복음을 선포했다는 것이죠. 물론 이거는 자기들 기준에서 불법 종교가 되는 거고요. 세 번째 죄악은 바로 성전을 더럽혔다는 거예요. 당시 이 예루살렘 성전에는 유대인들만 출입을 할 수 있었는데 그리고 이방인은 출입을 못했어요. 로마 정부도 유대인들의 그런 전통을 인정해줘서 유대인이 아닌 다른 자가 성전에 들어갈 경우 엄중히 처벌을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방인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갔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성전이 더럽혀졌다. 근데 우리가 이제 그 성경에서 쭉 봐온 말씀들을 보면 바울은 성전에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간 적이 없어요. 그냥 모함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과는 바울이 자신들과는 다른 종교, 그러니까 복음을 선포한다는 이유로 종교적인 죄악에 정치적인 죄악들을 조작해서 덮어씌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 세 가지의 죄로 고소당한 바울이 이제 각 항목에 대해서 반박을 하면서 시작이 되는데요. 10절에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이제 그 세 가지 항목으로 고소를 받은 바울이 이제 자기의 변론을 시작해요. 먼저 판사인 이 벨릭스 총독에게 예우를 갖춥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가 고소받는 세 가지 죄 변론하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이제 11절부터 13절까지는 첫 번째 소요죄에 대해서, 그리고 14절부터 16절까지는 두 번째 나사렛 예수를 전파했다는 그 죄악에 대해서, 17절부터 20절은 이제 세 번째 죄악 성전을 더럽힌 것에 대해서 각각 반박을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죄악, 가는 곳마다 폭동을 일으켰다는 죄악인데요. 11절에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바로 먼저 자기가 예루살렘에 간 지 12일밖에 안 되었음을 밝힙니다. 실제로 그 짧은 기간 만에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붙잡혔기 때문이에요. 자, 그 12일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어떤 정치적인 조직을 만든다거나 폭동을 일으키기에는 시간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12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자, 바울은 자기를 고소하는 자들 중에 그 누구도 자기가 무리 선동하는 것을 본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격자가 없어요. 증인도 없고 증거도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일어났던 소란들은 사실 뭐냐면 다 바울을 해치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벌인 소동이지 바울이 소동의 주동자가 된 적은 한 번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웃긴 상황인 게 바울은 가만히 있는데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죽이려고 소동을 일으켜놓고 바울더러 소요죄를 지금 적용하고 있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13절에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니까 자신이 소란을 일으켰다는 것에 대해서 그 어떤 증거도 없음을 지금 밝혀요. 자, 요렇게 첫 번째 고소 항목에 대해서는 간단하게 요렇게 변론을 마치고 이제 두 번째 불법 종교를 유포한 사실에 대해서 반론하기 시작합니다. 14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자, 유대인들의 이제 두 번째 고소죠. 예수를 증거했다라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바울이 전적으로 인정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이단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이제 헬라어 원문은요, 분파 아니면 당파 이런 의미를 가져요. 그러니까 유대교와 다른 분파인 예수 그리스도의 종교를 전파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바울은 자기가 그 예수를 따르고 있고 그 예수를 전했다는 사실은 전적으로 인정해요. 그러니까 불리한 상황에서 무조건적으로 변명하지 않고 자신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철저히 인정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이 왜곡된 부분만 이제 정확하게 아니라고 설명을 하는 건데, 이제 바울이 이야기하는 건 뭐냐? 자기가 믿는 이 예수 그리스도는 유대인들이 지금 주장하는 것처럼 유대교와 다른 당파가 아니라는 것을 밝혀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이 유대교는 제가 몇 번 설명드린 적이 있지만 구약 성경은 인정하지만 신약 성경을 인정하지 않는 종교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의 하나님은 받아들이는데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유대교와 기독교가 서로 다른 종교가 아니다. 진정으로 유대교를 완성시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임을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교의 완성이 기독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모든 약속의 말씀, 그 유대인들이 바라고 소망하는 그 말씀들을 바로 메시아로 오신 예수께서 온전히 성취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자신이 전하는 이 예수는 불법 종교가 아니라 유대교가 바라고 소망하는 그 메시아를 전했을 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두 번째 항목에 대한 설명을 마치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성전을 더럽혔다는 죄에 대한 반론입니다. 우리 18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자, 바울은 자신이 성전 안에 이방인을 데리고 들어간 적이 없었음을 설명해요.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일주일 동안 결례를 행하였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결례가 바로 정결해지는 예식이에요. 자, 그 정결 의식을 행하는 동안 그 일주일 동안 성전에서는 어떤 모임도, 뭐 정치적인 모임도 없었고 어떤 소동도 없었음을 밝힙니다. 그런데 자신이 그 성전에서 정결의식을 행할 때 그 성전 안에 누가 있었냐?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도 거기 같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근데 만약에 바울이 진짜 폭동을 일으키려고 했거나 아니면은 진짜 이방인을 성전 안으로 데리고 왔다면 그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고소를 해야 되잖아요. 그게 맞잖아요. 뭐냐면 보통은 현장에 있던 사람들이 고소를 하고 증인으로 그 사람들이 또 출석을 하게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법정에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단 한 사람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현장에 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혀 엉뚱한 사람들이 와서 지금 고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은 바울을 직접 성전에서 목격했지만 증인으로 법정에 출석을 안 했을까요? 오면 거짓 증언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짓 증언이 밝혀질 경우 엄중한 처벌을 받기 때문에 그들은 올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렇기에 바울이 성전을 더럽혔다는 이 세 번째 항목 역시 지금 그 현장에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없다는 것으로 보아 조작된 것임을 바울은 굉장히 논리적으로 밝힙니다. 그래서 20절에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바울은 자신이 이제 과거에 또 공회 앞에 선 적이 있다는 거예요. 23장에서 많은 유대인들 앞에서 재판을 받은 사실이 있었습니다. 그때 만약 혹시 그 재판에서 내가 위법한, 내가 뭐 잘못한 거 있으면 지금 말해봐라, 이제 당당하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지금 유대인들은 바울의 이 반격에 조용합니다. 묵묵부답이에요. 바울이 성전에서 결례, 정결의식을 행한 게 너무도 명백한 사실이기 때문에 할 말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21절에서 자기 변론의 모든 핵심을 이야기해요. 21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자, 내가 외친 것은 오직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뿐이라는 겁니다. 이제 15절에 잠깐 나와지만 모든 죽은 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마지막 날 부활하게 되는데, 예수를 믿은 자는 의인의 부활로, 예수를 믿지 않은 자는 악인의 부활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 사실만으로, 이거를 전했다는 이유만으로 바울이 죄가 있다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당시까지만 해도 기독교는 로마에서 불법 종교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제 바울에게 그 종교적인 죄, 소요죄, 성전을 더럽힌 죄, 이거를 와서 덮어 씌우려고 했지만 어떤 증거도 없던 것이죠. 오히려 바울은 자기가 성전에서 결례, 정결의식을 행했음을 정확하게 밝히면서 모든 것이 거짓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22절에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자, 이 도, 그러니까 기독교를 더 자세히 알고 있었다고요, 벨릭스 총독이. 자, 그런데 이게 벨릭스가 복음을 받아들인 사람이다, 이걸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지는 않지만 요 뒤에 26절에 가보면 바울에게 이 벨릭스가 가서 복음을 듣는 척하면서 은연중에 이렇게 뇌물을 요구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자, 그래서 벨릭스가 이 도에 대해서 잘 안다는 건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였다는 이야기가 아니라 어떤 정보, 기독교라는 정보에 대해서 잘 알고 있고 교회 사람들이 어떤지 그 정보를 알고 있었다, 그런 뜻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그 벨릭스 총독이 알고 이 도에 대해서 알고 있던 어떤 정보를 알고 있었냐? 지금 바울이 말하는 것처럼 실제 당시 기독교인들이 그렇게 폭동을 일으킬 만한 그런 인물이 아니라는 거. 사회를 어지럽힐 만한 그런 인물이 아니라는 요런 정보를 벨릭스 총독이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마 당시 초대교회 교인들의 행실이 굉장히 바르고 사회의 모범이 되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바울은 그래서 사실상의 무죄이지만 벨릭스는 이 판결을 미뤄요. 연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유대인들의 눈치가 보였기 때문이에요. 자기 자리가 위협받을까 봐, 지지를 받지 못할까 봐. 대신에 23절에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이제 바울에게 어느 정도의 그래도 자유를 허락합니다. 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적대감에도 불구하고 벨릭스는 이 바울이 무죄라는 걸 분명히 인식했기 때문에 이런 대우를 해주는 것이죠. 자, 오늘 바울이 이 모든 위기를 넘길 수 있던 것은 물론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요, 그 하나님의 개입하심에 쓰임받는 결정적인 증거가 있었어요. 바로 아까 이야기했던 18절에서 바울이 성전에서 결례를 행하였고, 자, 이 결례는 정결 예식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울이 일주일간 정결 예식을 행한 것이 이 재판에서 결정적인 증거가 되었고 결국 유대인들을 꼼짝도 못하게 만들 수 있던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정결 예식이 어떤 거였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우리 정확하게 지난주 주일에 봤던 말씀인데요. 바울이 처음 예루살렘에 들어왔을 때 초대교회 지도자였던 야고보가 바울에게 권면을 해주죠. 뭐냐면, 바울 지금 당신을 많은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오해하고 있습니다. 마치 당신이 율법을 무시하고 조상들의 관습을 따르지 말라고 전파한 것처럼 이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 당신도 조금 성전에서 정결 예식을 행하고 다른 이들의 그 결례 비용까지도 내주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서 바울이 그거를 굳이 할 필요가 없었어요. 그리고 오히려 바울은 그동안 율법과 상관없는 복음을 선포해 왔기 때문에 어쩌면 자기 신념과는 조금 반대되는 그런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옳음을 굽혀야 하는 그런 순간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옳음을 위해서 자기의 옳고 그름이 상관이 없어지는, 지난주 설교 제목 기억나시나요? 복음의 유연성을 가져서 결국 바울은 자기 신념을 굽히고 그 정결 예식을 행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나를 굽혔던 그 정결 예식이 오늘 재판에서 결정적인 증거로 바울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만약에 그때 바울이 자기를 굽히지 않고 그런 율법은 낡은 관습입니다. 제가 왜 합니까? 할 이유가 없습니다 하면서 자기 자신의 옳음만을 주장해, 틀린 말은 아니니까요. 그런데 그렇게만 주장했다면 오늘 재판에서 바울이 내세울 만한 증거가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때 자기 신념을 굽히고 내 옳음이 증명되는 것을 포기했던 그 행위가 오늘 자신을 변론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진리에는 목숨을 걸어야 돼요. 예수께서 그리스도라는 사실, 복음 진리는 우리가 절대로 굽히지 말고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그런데 그 외에 진리가 아닌 것들에는 그렇게 목숨을 걸 필요가 없어요. 그래도 되고 저래도 되고 이래도 되는 겁니다. 내 신념에 그렇게 목숨을 걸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근데 참 안타깝게도 많은 신앙인들이 참 반대로 많이 살아요. 뭐냐면은 정작 목숨을 걸고 지켜야 할 복음 진리는 세상에 쉽게 타협하면서 내 신념을 지키는 데는 목숨을 걸고 있는 게 대부분의 신앙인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근데 이게 반대가 되어야 돼요. 반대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요, 때로는 우리에게 진리 외에 우리 스스로 옳다고 여기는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을 굽히라고 명령하실 때가 있어요. 그게 억울한 상황으로 찾아오기도 하고요. 내가 전혀 예상치 못했던 방향으로 일이 흘러갈 그런 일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동안 내가 옳다고 여겨왔던 것, 내 삶의 원칙, 신념 이런 것들을 굽히게끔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거 굽히는 거요, 엄청 고통스럽습니다. 왜냐면 내가 살아왔던 그런 삶의 원칙, 규칙들이 무너질 때 그게 우리에게 굉장한 두려움으로 다가오거든요. 그리고 아직 내려놓지 못한 나의 자아가 그것을 방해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자존심에 굉장한 손상을 입기도 합니다. 근데 좀 그런 생각할 수 있잖아요. 웬만하면 좀 우리 신념대로 살게 해주시면 안 될까, 하나님이. 그냥 내 신념 좀 지켜주시면 안 됩니까? 영화에 나오는 대사처럼 하나님 제 가오 좀 살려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물론 하나님 살려주실 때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하나님은 우리 신념을 접으실 때가 있어요. 그거를 굽히실 때가 많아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신념들을 하나님이 언젠가는 반드시 접게 만드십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게 굽히지 않고 살아갈 때 얼마나 많은 고난이 찾아오는지 아마 우리 인생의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아마 잘 아실 것, 저보다도 더 잘 아실 겁니다. 이거는요, 사실 성경이 아니더라도 인생의 경험이 쌓이면은 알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에요. 굽혀야 할 때 굽힐 줄 아는 인생이 평탄하고요. 굽혀야 할 때 굽히지 않으면 굳이 당하지 않을 고난까지 당하고 살게 됩니다. 근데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직접 그거를 명령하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옳음을 굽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거기에 순종하면 고난을 피하는 수준을 넘어서 오늘 본문의 바울처럼 아예 건짐받고 보호를 받게 되는 거예요.
그때 굽혔던 것이 훗날 나를 변호해주는 엄청난 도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진리는 정확하게 지키되 진리가 아닌 것들에 크게 목숨 걸지 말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진리가 아닌 것들에 자꾸 목숨을 걸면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고 싶어도 못해주는 경우가 발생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굽히라고 하실 때 굽힐 줄 알고, 대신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 진리는 목숨을 다해서 지키는 자들의 인생을 하나님은 반드시 보호하시고 건지시고 그 길을 열어주십니다. 지난주에 복음의 유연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은 그 복음의 유연성의 유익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복음의 유연성을 가져야 하느냐? 바로 그 유연성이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위기 속에서 나를 건져주는 것은 바로 과거에 굽혔던 나의 신념이에요. 나의 옳음을 증명하는 걸 내려놓았던 것, 복음의 유연성을 가지겠다는 그 결단이 오늘의 나를 하나님께서 보호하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보호의 날개 아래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을 위해 복음의 유연성을 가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신념, 내 옳음을 증명하는 일을 내려놓으라 하실 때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순종이 나를 보호합니다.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은 훗날 우리를 수많은 위기에서 건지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건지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가 복음의 유연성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복음 진리는 목숨을 걸고 지키되 그 진리가 아닌 것들, 내 신념의 옳음을 증명하는 일은 우리가 주께서 내려놓으라 하실 때 내려놓는 순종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내려놓은 결단이 훗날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귀한 도구가 된다는 사실을 깨닫고 내 스스로의 힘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보호와 날개 아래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